리프스티치 방법입니다. leaf stitch는 fly stitch로 빽빽하게 채우는 스티치입니다. 먼저 가운데에 보조선을 그려주세요. 아래 끝부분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중간 정도 되는 위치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끝부분의 왼쪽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대칭인 오른쪽 지점으로 바늘을 넣어 스트레이트 끝부분쯤으로 바늘을 떠주세요. 바늘에 실을 걸어주세요. 실을 끝까지 빼주세요. 고리 뒤쪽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다시 왼쪽으로 바늘을 빼서 반복합니다. 도안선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의해주세요. 도안이 다 채워지면 완성입니다. 지금 형태는 뒤집어진 형태입니다. 수를 놓기에는 이 방향이 편합니다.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올바른 모양의 스티치를 볼 수 있습니다.